제가 당시 일 세기에 가장 큰 행사라고 한다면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 빠질 수 없는 행사입니다. 그것은 결혼잔치와 또는 이제 큰 잔치라는 것과 또 하나는 장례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인생에 있어서, 특별히 당시의 삶에 있어서 정말 빠져서는 안 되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입니다. 그날이 안식일이었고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하게 됩니다. 근데 이 초대의 목적은 예수님을 믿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험잡기 위함이었어요. 그러니까 엿보다라고 하는 것은 수종병 걸린 사람을 불러다 놓고 고치나 고치지 않나 보자 이거 아니에요. 분명히 예수님은 고칠 거야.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것을 트집 잡아서 예수님을 고발하고 또 심지어는 죽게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악함이었어요. 예수님이 모르지 않으셨어요. 모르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키우는 소도 있다, 짐승도 있는데 그 짐승이 물에 빠지면 건져주지 않겠느냐? 또 사랑하는 자식이 물에 빠지면 건져주지 않겠느냐? 아무리 안식일이라고 할지라도 건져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생명에 지장이 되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물에 빠졌다는 것이 죽는다는 것은 아닐지라도 물에 빠지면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수종병이라고 하는 것이 몸에 물이 차는 병이에요. 그러니까 물에 빠졌다는 건 아니지만 물이 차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사람에게 그 고통을 벗어나게 해주고 그에게 기쁨을 주는 일인데 당연히 안식일에 해야 되는 일이 아니냐는 거죠. 주일은 기쁨의 날입니다. 단순히 쉰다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며 일했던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날이 주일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예배인 거죠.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시간만 드리고 헌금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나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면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죠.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뭐 병원에 있다든지 뭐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든지, 그럴 때는 최선을 다해서 뭐 영상으로도 할 수 없는 경우라면 나 혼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겠죠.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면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게 맞아요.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하면 내가 최선의 예배를 드릴까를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쉽게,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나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나를 드리는 거예요. 나를 제사를 드리듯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합당한 하나님의 받으시기에 기뻐할 만한 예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고창병 걸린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그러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식사 자리에 대한 설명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각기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그 높은 자리란 초대한 주인 옆에 앉는 자리예요. 주인이 어디에 앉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주인이 앉으면 그 주인 옆자리에 앉은 사람이 높은 자리예요. 그러니 서로 눈치만 보는 거예요. 나를 불러주지 않을까? 주인 옆에 나를 앉히지 않을까? 내가 이 정도 되는데? 라고 생각하며 주인 옆에 앉기를 원하고 슬그머니 주인 옆에 와서 앉았단 말이에요. 그때 주인이 아니, 당신 자리는 여기 아니야, 절로 가. 그리고 <laughs> 그를 보내고 주인이 지금 마음에 새겼던 사람, 어 설마 했던 그 사람을 불러다가 주인이 내 옆에 앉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높은 자리는 주인이 알아서 주인이 알아서 그 사람을 앉힐 것이니 라고 하면서, 이왕이면 잔치를 벌리고 초대할 때에 나보다 높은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헐벗고 굶주리고 정말 고마워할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채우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잔치가 진행이 됐어요. 잔치를 진행하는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게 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잔치에 참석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가 복되도다. 무슨 말이겠어요? 지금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여기는 한 바리새인의 집이고 여기서 지금 잔치가 벌어져 어색한 잔치예요. 정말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아니라 예수님을 책잡기 위한 잔치예요. 그럼에도 잔치는 잔치예요. 음악 소리가 나고 서로 웃음이 꽃 피어나는 잔치가 얼마나 좋아요. 그런 잔치의 모습이 마치 하나님의 나라처럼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잔치가 벌어지니 얼마나 좋은가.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잔치가 매일같이 벌어지는 곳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사람, 여기서도 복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이다 라고 말을 했단 말이에요. 이 말은 이사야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요약한 거예요. 이사야 오십, 이십오 장 육 절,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만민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실 것과 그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과 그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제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그때에 이루어질 잔치가 있는데 그 잔치에 참여한 사람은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눈물과 고통을, 그리고 어, 이 병든 것을 치료해 주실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때가 언제겠어요? 그때는 메시아가 오실 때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메시아가 오셔서 잔치를 베풀면 그 잔치를 통해서 죽음이 물러가고 병자가 고침을 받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잔치를 메시아는 베풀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지금 어떠한 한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맞죠? 지금 이 자리는 바리새인이 베푼 잔치예요. 하지만 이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면 메시아의 잔치예요. 그래서 그 메시아의 잔치에서 수종병 걸린 사람을 고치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잔치의 초대함을 받는 것보다 진정한 잔치, 예수님이 베푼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받아서 이 자리가 메시아의 잔치임이 맞다. 그러나 예수님이 초대한 잔치가 아니잖아요. 엄격하게는 바리새인이 초대한 잔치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잔치였어요. 잔치라고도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진정한 잔치, 이사야 이십오 장에서 말씀하신 그 메시아의 잔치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중요한 점이 있어요. 하나는 청하였던 자들, 청하였던 자들에게 잔치가 다 준비가 됐으니 그들에게 이제 와서 잔치에 참석해 달라며 보냈어요. 어, 뭐 세 사람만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 가운데 대표성을 띤 비유의 말씀이니까 세 사람에게 보내게 돼요. 한 사람에게 보냈습니다. 보냈더니 그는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밭을 샀습니다. 지금 물어본 게 아니에요. 밭을 샀느냐 물어본 게 아니라 준비가 다 됐으니 잔치에 참석해 주십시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못 간다는 거예요. 왜 못 가느냐? 내가 지금 밭을 샀으니 이 밭이 좋은 밭인지, 응? 나쁜 밭인지 확인하러 가야 되니까 못 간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을 찾아갔더니 또 못 간대요.
나 못 가겠습니다. 왜요? 라고 물었더니 소 열 마리를 샀는데 이 열 마리가 다 건강한지 이 일은 잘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못 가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을 찾아갔더니 세 번째 사람이 못 간답니다. 왜요? 제가 장가 갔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초대받을 때와 조금 다른 얘기예요. 내가 지금 장가를 갔으니 못 가겠습니다 라고 양해를 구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몇 년에 걸쳐서 여러 가지가 많이 변화가 됐는데 아직도 결혼식장에 초대받으면 조금 주춤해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도 하고 꼭 내가 굳이 가지 않아도 된다면 부조만 하고 어, 가지 않는 경우도 있죠. 전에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좀 불편해도 얼굴을 비쳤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사실 그런 것이 만들어지게 됐죠. 부득불 만들어진 일입니다. 어, 아까 안수 집사님 기도할 때 아이 그 얘기를 좀 빼시지, 에, 제가 다리가 좀 불편하다 <laughs> 기도를 해주셔서 혹시 뭔 일인가 싶으실까 봐 제가 월요일 날 목사님들 이렇게 함께 공부하는 모임이 있는데 에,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하거든요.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이 마스크를 쓰니까 안경 낀 사람들이 참 어려운데 마스크를 쓰니까 지하철을 내려가면서 이 마스크에 김이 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스크 신경 쓰는 이게 안경에 김이 안 보이잖아요. 그럼 안경 낀 사람만 알아요. 이게 마스크에 김이 서리면 앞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 잡느라고 계단을 헛디뎠어요. 내려가면서 안경을 만졌더니 두 개의 계단을 헛딛는 바람에 넘어지진 않았는데 조금 주-, 이게 휘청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 이게 다행이다 그러고 갔는데 며칠이 지나서 다리가 붓기 시작했어요. 이게 겁이 나서 정형외과에 가서 확인을 했더니 엑스레이도 찍고 했더니 금이 간 건 아니라고, 아마 겹질린 것 같다. 이게 이제 염증이 생긴 거예요. 염증이 생겨서 부어올랐으니 라고 하며 반깁스를 해줬어요. 근데 이게 그냥 제가 좀 쫄뚝하면 괜찮은데 반깁스를 하면 굉장히 뭐 많이 다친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다쳤길래 이렇게 하셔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은 조금 에, 이게 불편해요. 붓기가 덜 빠지고 좀 통증이 있어서 조금 걷기가 불편합니다. 그냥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돼요. 곧 나을 겁니다. 다음 주면 <laughs> 다 나을 거예요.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타당한, 합당한 이유라면, 제가 지금 갑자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걸을 수도 없고 막 이러한 상황이라면 충분히 설득이 되겠죠. 주인이 화낼 만하지 않아요. 오히려 위로해 주겠죠. 그러냐고, 몸조리 잘하라고 이렇게 말해주지 않겠어요? 자, 여기서 제가 당시의 잔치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초대장을 몇 번 보낸다고요?
세 번 보낸다 그랬어요. 언제 보내죠? 한 달 전에 보냅니다. 한 달 전에 초대장을 보내고요. 그러면 예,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초대장을 보내는 거예요. 일주일 전에 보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보내죠. 지금 오늘 말씀의 내용은 확인하기 위해서 마지막, 마지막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보냈을 때, 두 번째 보냈을 때 죄송합니다, 제가 못 갑니다 라고 말을 했더라면 세 번째까지 초대장을 보낼 이유가 없는 거예요. 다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세 번째 마지막 혹시나 잊었을까 확인하기 위해서 종을 보냈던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잔치가, 지금 주인이 베푼 잔치가 아침, 점심, 저녁 이거 세 개 가운데 언제 베푼 잔치일 것 같아요? 이 잔치가 아침일까요? 점심일까요? 저녁일까요? 유대인들은 결혼을 언제 한다고요? 결혼을 저녁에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문화예요. 저녁에 결혼합니다. 그럼 이 잔치도 말 그대로 점심 한 끼 정도가 아니라 잔치라면 저녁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저녁에 땅 보러 간다고요? 땅을 얼만큼 샀는지 모르겠지만 땅을 샀어요. 그런데 땅을 사기 전에 봐요? 사놓고 봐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땅을 만 평을 사야 돼요. 만 평을 땅을 사야 되는데 사기 전에 꼼꼼하게 확인하고 사겠어요? 덜컥 사놓고 나서 확인하겠어요? 이건 누가 봐도 말이 안 돼요. 땅을 사기 전에 봐야죠. 꼼꼼하게 확인하고 이 땅의 배수가 잘 되는지, 이 땅의 흙이 좋은지 여러 가지 살펴보고 마음에 들 때 그러면 제가 사지요 라고 하고 구입하는 겁니다. 그런데 땅을 사놓고 확인하기 위해서 못 간다고요? 그것도 저녁에? 저녁에 땅을 뭘로 확인할 거예요? 그때 뭐 후라시가 있겠어요? 저녁이 되면 깜깜한데 등불을 들고 다니면서 땅을 확인하겠어요? 핑계에 지나지 않아요. 두 번째, 소를 샀답니다. 열 마리나. 지금도 소가 비싸요. 그때도 소가 비쌌거든요. 그러면 자기의 모든 것을 투자해서 살 수도 있어요. 그만한 가치 있는 것을 살 때에 소를 사면 언제 보겠어요? 저녁에 볼까요? 낮에 보겠죠? 밝을 때 봐야 제대로 보지 않겠어요? 소를 일을 시키기 위해서 소를 사는 거니까 이모저모 따져봐야 돼요. 이 소가 튼튼한 소인지, 일은 잘하는지 여러 가지를 꼼꼼하게 살펴야 돼요. 그냥 후딱 하고 아우 됐네요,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소를 사냔 말이에요.
아니겠죠? 꼼꼼하게 살펴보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소를 사는 겁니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열 마리를 다 확인하고 사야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소를 샀으니 이 소에게 일을 시켜보고 저녁에요? 이 밤에요? 그러니 못 가겠다고 하니 이것도 핑계에 지나지 않아요. 마지막 세 번째요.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에 보면 결혼한 사람, 갓 결혼한 남자는 군대나 다른 어떠한 의무에서 면제가 돼요. 좋죠? 결혼하면 군대 안 가도 된대요. 면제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났어요? 갑자기 전쟁이 나면 이 전쟁에 이렇게 사람들을 데려갈 때에 갓 결혼한 사람들은 면제해 주는 거예요. 어? 결혼했으니 가족이 생겼으니 라고 해서 면제를 시켜준 거예요. 근데 그 면제가 결혼식도 참여하지 말라는 면제예요? 이건 더더욱 가야죠. 내 신부입니다. 나랑 결혼한 아, 가족입니다 라고 소개해 주는 게 더 맞죠. 많은 사람들 앞에 오히려 인사드리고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니겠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구 장 오십칠 절에 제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 셋이 있었어요. 세 사람이 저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렵니다 라고 하며 말을 했어요. 예수님이 첫 번째 제자에게 말을 합니다. 나도 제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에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다. 그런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목적이 뭘까요? 여우도 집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있다라는 말처럼 예수님을 따르면 뭔가 예수님이 왕이 될 건데 왕이 되면 나에게 큰 거 한 자리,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이 땅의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제자가 되고자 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나를 따르는 것이 부귀영화가 아니라 오히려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잖아요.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으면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셨어요. 두 번째 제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 이야기했을 때에 내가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고 따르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요. 장사가 두 번 있었다 그랬죠. 돌아가시면 바로 장사를 지내요. 며칠 있다가 장사를 지내죠. 그것 말고 일 년이 지나면 두 번째 장사를 지내요. 그것은 시신이 이제 썩겠죠. 썩고 나면 그 뼈를 추려서 두 번째 합장하는 조상들의 묘와 조상들의 뼈와 섞는 합장하는 장사를 또 지내요. 이거는 죽을 자들 또는 죽은 자들이 장사 지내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그러니까 장사를 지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장사를 지냈으니까 그 이후에 장사는 의미 없는 거예요. 지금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는 손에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오늘 말씀과 고스란히 물려 있어요. 자, 첫 번째 사람이요. 첫 번째 사람이 밭이었어요. 이건 재산이죠. 재산은 첫 번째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다라고 하는 재산과 관련된 말씀이었어요. 두 번째, 어, 소 열 마리를 샀어요. 이 열 마리를 사서 일을 하겠다는 거죠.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은 손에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일과 관련된 말씀이었어요. 세 번째, 결혼을 했으니 라고 하는 것은 가족이에요. 죽은 자들로 죽을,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고 하는 이 가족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은 특별히 이 말씀을 비유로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일에 어쩌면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세 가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초대받았어요. 우리가 지금 초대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 초대장을 받아놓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기다리는 동안 이 세 가지의 걸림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은 재산과 관련된 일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이 씨가 자라도록 자라지 못하도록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러니 초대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기간 동안 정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여전히 우리에게는 걸림돌들이 남아있는데 그 대표적인 예, 우리가 넘어서야 될 세 가지가 바로 물질과 관련된 일이에요. 물질을 쫓다가 쫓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과, 두 번째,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이 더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쩌면 이 한국 사람들은 일 중독에 있는 것은 아닌가? 저도 생각해 봤어요. 왜냐하면 목사님들이 자꾸 저보고 일 좋아한다고 자꾸 그러세요. 저 그러지 않는데, 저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목사님은 일 중독 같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돌아봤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일중독이 아닌가? 내가 가정을 돌아보고 또 사람들을 돌아보고 하는 일을 더 좋아하는가? 아니면 내가 하는 일들을 더 좋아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려우니까 그렇죠. 또 일을 잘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이것이 일이라고 하는 이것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심지어 가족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는 조심스럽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들이 못 가겠다고 하자 주인은 이 잔치를 취소하지 않아요. 저는 여기를 우리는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는 내가 못 들어간다고 해서 취소되지 않아요. 그대로 한다는 겁니다. 참석하지 못해도, 초대받은 사람들이 참석할 수 없어도 참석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나라는 진행됩니다. 그 대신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주인이 종들에게 말씀합니다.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가서 가난한 사람, 몸이 불편한 자들, 맹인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고요. 이들은 원래 초대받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을 데려다가 이 자리를 채우라고 말씀하셔서 종들이 서둘러 나가서 그들을 불러다가 잔치를, 잔치에 참석을 시켰어요. 그런데도 자리가 남았어요. 주인에게 그래도 자리가 남습니다 라고 말하자 이번에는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시내였어요. 가까운 곳에서부터 이번에는 멀리 산이나 그 이상 넘어가서 산 울타리로 넘어가서 그들에게까지도 데려다가 여기를 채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복음이 땅끝까지 이를 것을 말씀하시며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나라 백성들에게 열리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에 초대받았다 그래서 그 초대장 한 장이 아니라 내가 잔치가 열렸을 때 참석하지 않으면 그 초대장이 무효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갈 때, 관람을 할 때도 초대장이 있으면 이 초대장이 얼마나 소중해요. 초대를 받은 거니까. 그런데 참석을 안 하면, 참석을 안 하면 초대장은 쓸모없는 휴지 조각에 불과해요. 지나가 버리고 나면 그걸 사용할 수 있어야 되죠. 아, 우리는 사실 그 매 끼니마다 식사 때마다 기도하죠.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거의 대부분 비슷할 것 같아요. 비슷할 것 같아요. 제가 식사 기도하면서 우는 사람 한 번도 못 봤고요. 어, 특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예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하고 이 음식 먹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대부분 그렇게 기도하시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 식사가 지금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식사라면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먹는 건 나 혼자 먹어요. 하지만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은혜에 감사하여 감사하여 먹는 매 끼니의 식사라면 이 식사가 단순히 밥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잔치의 축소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늘 먹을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먹는다면 그것도 감사하고, 내 삶이 초대받은 자로, 야 언제 언제 나는 잔치에 참석하지? 라고 하는 초대받은 자로 살아간다면 그 나라가 멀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그 나라가 우리에게는 막연한 것이 아니라 초대장을 들고 살아가는 기쁨으로 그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삶이 될 거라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조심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갈 것을 기억하면서 넘어질 것들을, 내가 밭을 샀으니 못 가겠다, 내가 결혼했으니 못 가겠다, 내가 소 열 마리를 샀으니 못 가겠다라고 하는 핑계를 대지 않기를, 언제든지 잔치에 참석할 준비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신앙으로 주님이 오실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장을 받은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